성주군은 선남면 지역 특화 사업의 일환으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약 30명과 함께 도흥리 논에서 모내기를 실시했습니다. 이번 영농사업은 협의체 위원들이 벼를 경작해 그 판매액으로 우리 지역의 복지 소외계층에게 나눔을 실천하고자 선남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직접 참여하는 특화사업으로 2018년부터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 이날 위원들 모두가 농부의 마음이 돼 한마음 한뜻으로 모판을 나르고 못줄을 대어 손모내기를 했으며 협의체 위원 및 주민들이 준비한 새참을 함께 나눠 먹고 화합을 다지는 소중한 시간이 됐습니다. 한편 이날 이병환 성주군수는 모내기 행사장에 방문해 함께 모심기를 하고 한 해 농사를 위해 두 팔을 걷어붙인 선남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의 풍년 농사를 기원하며 모내기에 참여한 위원들을 격려했습니다.